우리 산이 맘마. 맘마 먹어야지.
쟤 겁먹었어. 초 때문에 지금.
아유, 바보야. 우리 바보는 어떡한데.
연아 맛있니?
송송 좀 썰어야지, 송송.
엄마도 먹어야 되는 거. 엄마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야?
송송 썰. <laughs> 너는 좀 안 먹니?
내 생일이야? 산이연이 생일이지?
<laughs> 너도 먹어.
얘는 오늘 전
자, 먹어봐.
예. 똑같이 되는 거야?
그럼.
그래도 걔 먹을 만한가 봐. 걔가 처음 먹는 건 안 먹는데 먹을 만한가 봐.
어, 그럼.
응, 어머, 먹을 만해.
잘 먹네, 산이.
먹을 만해.
끝. 하나 했지? 다음에 이제
하나 다음에
어.
하나는 이제 연희 생일날 해.
연희 생일에.
너 노래에도 가르쳐.